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브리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해골랭거를 보고 세븐나이츠를 시작했는데요. 지금 좀 많이 키웠어요. 에반을 지금 삼성현대 4성으로 만든 다음에 지금 키우고 있고요. 아 맞다. 여기서 스페셜 소환권. 여러분 어디? 아, 여기요? 아, 까비네요.
알았다. 아직 달성해야 할 업적들이 많다고.
보관기간을 꼭 확인하세요.
오, 벌써 어려움이에요. 대전이나 해볼까요, 일단은? 싱바싱바 TV. 싱바님입니다. 리더가 저랑 똑같네요. 자, 제가 이겼네요. 대신 손오공이 5명으로 이렇게 한 번을 부활을 하죠. 요요요요. 싱바님이 저보다 잘해가지고 먼저 와서 해도 또 이렇게 5명을 다 부활해요.
차이.
이게 짱 좋아요. 테오가 좀 좋습니다. 테오가 한번 잘 살아나요. 아, 이겼네요. 역시 싱바님은 저보다 약해요. 아, 스니퍼와 카론이 죽었지만 이겼네요. 어쨌든 정보를 한번 볼까요? 스니퍼, 델론지, 리가 별로 그렇게 좋진 않는데.
자, 이번엔 해골님이랑 떠볼게요. 자, 여기 DJ 전사 해골인데 해골이랑 한번 떠볼게요.
너와 나의 차이를 보여주마.
이 형 한 명, 아니 이분 한 명 각성했어요. 에반. 제가 에반님한테 질 것 같은데 제가 질걸요? 사실 써요. 달질 않아 이렇게. 아니 누가 31짜리가 쓰고 있는데 이러네. 아, 그만해. 망가. 아, 나이스. 아, 나이스. 오, 좀 많이 달랐어요. 그래도 많이 달랐어요. 아이씨. 아싸. 오케이. 벌써 반 당한 거 보여주세요. 아이고. 좋아요. 비슷해요, 지금. 아, 소생, 아. 죽었어, 이제. 저쪽이 카린이 회복을 한다면 저희는 카론이 회복을 합니다. 세 번째 거. 아. 아니, 이거 안 죽어. 아이씨.
망했네요. 타스. 죽었네, 이게. 근데 분명 꽤 오래 버틴다. 아씨. 8, 7, 5, 3, 5, 잘하면 이길 것 같은데? 자, 우후. 잘하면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니, 뭐, 지 혼자 이렇게 있네. 아, 이게 죽었네요. 아, 백령아 오래 버텨줘서 고맙다. 정보를 한번 볼까요?
너와 나의 차이를 너와 나의 차이를 보여주마.
여기. 예만,
제가 필요한 곳이 있나요?
카린,
천하가
파스칼, 비단,
내 실력 어때?
여포,
나를 대적한
손오공까지.
너와 나의 차이를 보여주마.
빵수, PC 맞는. 자, 네, 여러분 이상 불운이었습니다. 네, 이상 마치겠습니다. 안녕.